아빠, 사주에도 사람의 건강이 나오나요?
그럼 사주에도 사람의 건강이 나오지.
그러면 목이 많은 사람은 어디가 안 좋아요?
사주에 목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목이 가서 이제 극을 하는 게 토를 극을 한다고, 토. 뭐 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람의 위지, 뭐 위. 이런 사람들은 뭐 항상 위를 조심해야지 뭐. 밥도 뭐 적당히 적게 자주 먹고 이래야지 뭐 폭식을 하거나 이러면 엄청 위가 안 좋아지지, 이런 사람들은.
음, 그럼 타고나기를 약간 소화기관이 좀 약하게 타고난 사람들이 많겠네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위 관리를 잘해야지.
음, 음, 그럼 화가 많은 사람은 어디가 안 좋아요?
화가 많은 사람들은 이제 화가 가서 금을 극을 해버린다. 금. 그러면 이 사주에 화가 아마 4개, 5개 있으면은 금이 없거나 뭐 간달간달 하나가 있단 말이야.
네.
이 금이 이제 폐, 기관지. 그러니까 항상 폐, 기관지 쪽을 이 사람은 조심을 해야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겨울에 이제 감기도 잘 걸리지, 이런 사람들이.
기관지가 약해서.
그렇지.
그러면은 토가 많은 사람은 어디가 안 좋아요?
토가 많은 사람들은 이제 또 가가지고 이제 수를 극을 하잖아. 수. 수는 이제 비뇨기 쪽이지 뭐. 신장, 이쪽 비뇨기 쪽. 이쪽을 항상 조심해야지.
음, 음,
그래서 뭐 하여튼 이 토가 많고 수가 뭐 하나하나 있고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거의 뭐 여자 같은 경우는 뭐 자궁암 이런 걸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자궁 쪽에 조심해야 되고 남자도 뭐 요도결석이니 뭐 이런 거.
음,
그러니까 항상 그쪽을 조심을 해야지 뭐 그쪽을.
음, 음.
그쪽으로 질병이 온다고 이게 오행적으로 그쪽으로 질병이 온다고.
아, 그럼 금이 많은 사람은요?
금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이 금이 가서 또 가서 그걸 하는 게 이제 목이란 말이야, 목.
네.
이런 사람들은 목이 이제 간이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제 간, 이거 뭐 술을 많이 먹으면 안 되지. 이런 사람들이 뭐 간경화, 뭐 간암, 뭐 물론 뭐 100% 그런 건 아닌데 거의 70% 80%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금이 많은 사람들은 간을 조심해야 돼, 간을.
음, 그럼 수가 많은 사람은 어디가 안 좋은 거죠?
수가 많은 사람들은 이제 수가 가서 이제 그걸 하는 게 불이잖아, 불, 화. 수가 사주에 많은 사람들은 분명히 화가 뭐 한 개, 한 개나 뭐 지장간에 뭐 한두 개 이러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항상 심장을 조심해야지, 심장.
아, 신장.
수가 많은 사람들은 심장을 조심해야지. 그래, 이제 너 같은 경우는 토가 좀 많잖아, 토, 그지?
네.
토가 세 개가 있으니까 여기 한 그렇지. 너도 이제 비뇨기 쪽 이쪽을 좀 조심하고 또 너무 많으면 또 많은 부분이 또 그걸 받지. 토가 이제 네 개 다섯 개 있으면 이 비뇨기 쪽도 그걸 받지만 그쪽도 안 좋지만 또 위 자체도 안 좋지. 토가 인데 너무 많아도 또 그쪽으로 이제 극을 받게 되는 거지.
어,
근데 이제 아빠 같은 경우는 사주에 화가 많잖아, 화가.
네.
화가 지금 뭐 많은데, 이제 아빠가 이제 좀 아빠도 폐가 좀 안 좋지. 뭐, 여름에, 겨울에 감기도 잘 걸리고, 아빠가 뭐 먼저 번에 아파가지고 병원 갔던 것도 이 폐가 안 좋아서 갔다고.
맞아요.
그리고 또 이 화가 또 많기 때문에 또 이렇게 심장도 좀 안 좋고 이렇지. 그러니까 항상 이 가서 그걸 해가지고 그쪽도 안 좋지만 그걸 받는 게, 아니, 그걸 하러 가는 게 많아도 그쪽 부분이 또 이상이 있지.
음, 그러면 한쪽에 치우쳐 있으면 두 가지가 안 좋을 수도 있는 거네요.
음. 그렇지. 그렇지. 두 가지가 안 좋지.
음, 그럼 뭐 대체적으로 질병 없이 큰 아픔 없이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냥
그, 음. 그런 사람들은 사주를 보면은 오행이 좀 골고루 있지, 이렇게. 오행이 골고루 있고, 그리고 이제 운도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운이 골고루 이렇게 오행이 돌게끔 이렇게 가는데, 이러한 사람들이 이제 만약에 사주에 이제 목이 많잖아.
음,
목이 많은데 운에서 또 목이 온다 이거요. 그럼 반드시 이 사람은 위에 문제가 생기지.
음,
그리고 이제 화가 많은 사람이 운에서 또 10년 운에서 또 화가 들어오면은 반드시 이 폐 쪽에 문제가 생기고.
음. 그럼 미리 이렇게 사주를 봐서 본인이 어디가 안 좋은지 알고 예방을 해야겠네요.
그래, 그, 그렇지. 그럼 좋지. 이렇게 사주를 보고선에 내가 이제 안 좋은 부분이 어디 있다. 그리고 이제 운에서 그쪽 부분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항상 조심을 해야지 뭐.
음,
그쪽에 관련된 좋은 음식을 먹고 항상 뭐 운동도 많이 하고 그래야지 뭐. 근데 사람들이 몰라, 그거를.
음,
당해보고 이제 사주를 보면 이제 그때서 아, 이렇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음. 아프지 않으면 모르죠.
어?
몸이 아프지 않으면 잘 모르니까.
응. 그렇지. 아프지 않으면 이제 모르니까 이제 아프고 나서야 이제 뭐 왜 그런가 하고 이런 걸 보러 가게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조선시대 때 한의사들이 다 이 사주를 보고 사람 맥 잡고 이래가지고 약을 지어주고 그랬지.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사주가 자연과학이야, 자연과학. 이래 보면은 다 틀림없더라고. 그래 보면은 사주에 왜 저 화가 많은 사람들은 이 소주 먹어봐.
네.
아빠도 화가 많아가지고 소주 먹으면 아마 숨이 차다고. 근데 맥주를 착 먹잖아. 맥주는 또 보리로 돼 있으니까 이게 아주 열을 식혀준다고. 그 맥주는 뭐 한 박스, 두 박스도 막 먹었지, 옛날에. 근데 소주는 한 병만 먹으면 막 얼굴이 화끈화끈 막 달아오르고 그랬지. 뭐.
음,
그 저기 저 저 가 진수 있잖아, 진수.
그 아빠 친구 옛날에 진수가 걔가 사주에 수가 많았지.
네.
수가 많았는데 걔는 아주 그냥 이 소주, 그냥 소주를 물 먹듯이 마시더라고. 걔는 아주 맥주 그냥 뭐 이렇게 한 컵만 먹어도 그냥 뭐 속이 다 이제 뒤집어지고 막 이런다 그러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체질에 따라서 다 다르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저 건강이 안 좋을 때는 사주를 빨리 보고 빨리 대처를 해야 돼.
네. 어,
그러면 그 안 좋은 건강을 그걸 피해갈 수가 있지. 그러니까 병원에 가 두루 눕기 전에 좀 이렇다 그러면 이걸 보면 좋지, 사주를 보면.
음, 음.
그리고 뭐 오늘은 뭐 간단하게 뭐 사주를 푸는 게 아니고 사주와 건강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데 이 사주를 예를 들어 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 좋은데 오늘은 뭐 그냥 여기서 간단히 마무리 짓자고.
네, 네, 네.
응?
그러니까 더 설명도 이렇게 간단히 설명해 주시니까 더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응? 어, 어, 그래? 그래. 그러면 우리가 또 내일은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보자고. 응?
네, 좋아요.
응, 응.